안녕하세요, 아인즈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저희 러닝랩 자세 교정사례 중 포어풋 착지 시 많이들 잘 못하시는 부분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힐 착지를 하시다가 포어풋 착지로 교정하고 통증이 많이 좋아지시고 러닝화를 재구매하기 위해서 다시 방문해 주신 분인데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먼저 교정 전 영상입니다. 언뜻 보면 포어풋 착지를 잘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양발이 공중에 뜨는 점프 동작에서 무릎이 펴지면서 착지 지점이 몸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뒤꿈치가 스치듯 먼저 지면에 닿기 쉽습니다. 지금 힐 드랍이 낮은 러닝화를 착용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힐이 스치듯 먼저 닿는 스텝이 있습니다. 힐 드랍이 높은 러닝화를 착용하셨다면 더 확연히 뒤꿈치가 먼저 닿았을 겁니다. 이 지점에서 이미 뒤꿈치가 먼저 닿게 됩니다. 어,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뒤꿈치가 조금이라도 먼저 닿게 되면 착지 순간 발목 관절, 족저근막, 아킬레스건을 바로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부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분 또한 처음 힐 착지에서 포어풋 착지로 교정 후에는 확연한 무릎 통증은 없었지만 한 번씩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다시 자세를 체크해보니 이렇게 뒤가 스치듯 닿는 동작이 있어서 완전히 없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어, 대부분 midfoot 착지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달리고 있기 때문에 midfoot 착지를 해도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교정 후 영상입니다. 네, 보시면 차이점이 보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무릎을 굽혀서 나가는 이 느낌이 중요합니다. 무릎을 굽혀서 앞으로 보낸 후 몸의 무게중심 가깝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착지 시 정강이가 지면과 거의 수직이 되고 무릎이 굽혀져 발목 관절과 다른 근육들을 다 활용할 수 있는 바른 포어풋 착지 자세가 됩니다. 몸에 부담이 없는 포어풋 착지입니다. 어, 이렇게 착지를 해야 부담 없이 포어풋 착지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후 비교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는 교정을 많이 진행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어, 자세만 봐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보입니다만 일반적으로 차이점을 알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착지 순간 움직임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착지 순간 차이가 보이시죠? 네, 포어풋 착지 시 무릎을 이렇게 굽혀서 나가는 움직임이 아주 중요합니다. 힐 착지를 할 때처럼 발을 뻗어서 나가려 하시면 바른 포어풋 착지 자세가 어렵고 어, 지면에 스치듯 먼저 뒤꿈치가 닿는 힐 착지 자세가 되거나 포어풋 착지를 할 때 불편한 느낌이 지속적으로 들면서 자세 유지가 어렵게 되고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상 포어풋 착지 시 잘 안되는 부분에 대해서 짧게 사례를 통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달리기 하시면서 통증 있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참고하셔서 자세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는 달리기 통증의 대부분은 힐 착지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바른 포어풋 착지 자세로 바꾸시면 대부분 달리기 통증은 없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한 러닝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